안녕하세요, 정. 이 개월 만에 이펀트 데리고 온 하엘입니다. 다이어트. 허허. 헐, 진짜? 수리야 힘내. 오, 그렇구나. 내가 그런 액괴 보면 바로 말해줄게. 응? 갑자기? 아니, 내가 언제 네 액괴를 훔쳤어? 증거는? 아, 진짜 답답하네. 내가 무슨 수로 너희 집 비번까지 풀어서 네 액괴를 훔쳐가겠냐? 어? 안 그래? 그리고 나 너한테 그런 액괴 있는 줄도 몰랐고, 너 액괴 이제 안 만진다며. 뭐야, 왜 저래? 누구세요? 큼, 아무튼 언니 나 색출해줘가 아니라 이미 색출은 되어 있고 나랑 게임하자라고 하기에는 이미 게임도 했고. 아, 그럼 나 홍보해줘. 홍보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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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보해줘. 오, 나이스. 안녕히 가십시오. 또리님 반모 가능할까요? 저는 십이녀이고 나 홍보해줘. 그리고 색출도 부탁해. 아, 그리고 내 편집자 좀 해주라. 내가 요즘 딴택이라서. 네? 네. 음, 왜요?
아, 그러시구나. 근데 제가 저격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아니, 그게 아니라 제가 저격할 일은 아닌 것 같다고요. 그리고 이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피드백 주신 거 가지고 그렇게 크게 저격할 일도 아닌 것 같고요. 그리고 정 그렇게 저격을 원하시면 본인이 직접 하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럼 저는 아무 잘못도 없는데 님 부탁 때문에 그분한테 욕먹고 그래도 된다는 말인가요? 안녕님 말 들으면 들을수록 화나요. 저는 저격 안 해드릴 거고 안녕님이 알아서 하세요. 그럼 차단할게요. 함, 졸리다. 아, 죄송합니다. 저게 그렇게 실망할 일인가? 제 생각에는 사과할 일도 아닌 것 같은데요. 무편집 영상을 고르거나 특집 영상을 올리는 건 그 사람, 그 영상을 만든 사람의 마음 아닌가요? 이렇게 막 화내시고 실망하실 일은 아닌 것 같은데. 아이고, 그러시군요. 그럼 새싹님, 제 생일 때 꼭 제 생일 특집 영상 올려주세요. 그럼 새싹님부터 먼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 본인이 하신 잘못들은 생각도 안 하시고 말하시네요. 안녕히 가세요. 아, 응, 그래, 좋아. 근데 나 그게 뭔지 궁금한데 일단 아무거나 한번 보자.
오호, 이런 거구나. 그럼 망고야, 우리 이제 제대로 된 영화 하나 보자. 뭐 볼까? 아, 근데 나 공포 영화는 무서워서 잘 못 보는데. 어, 음, 하하. 뭐? 공포 영화 못 본다고 지금 놀리는 거야? 아, 그래, 그래. 그럼 공포 영화 보자. 그러게, 생각보다 안 무섭네. 그냥 막 놀고 그러는 내용이네 뭐. 근데 안고야? 말은 왜 더듬어? 혹시 무서워서? 킥킥. 누가 봐도 무서워서 말 더듬고 있구만. 크크. 음, 바보언니 안녕. 인주 언니는 바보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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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, 그렇구나. 정말 대단해. 그럼 일 더하기 일은 뭘까? 뭐라는 거야, 이거든? 바보래요, 바보래요. 에브르르르. 인주 언니는 정말로 바보래요, 바보래요. 저격해봐. 인주 언니는 바보래요. 바보래요, 바보래요.
으, 으악, 뭐야, 진짜 저격한 거야? 힝, 실시간 꺼, 꺼요.